시월 이십오일 풍족하고 윤택해짐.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윤택하여지리라. 잠언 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. 사르밧의 과부는 그녀의 적은 양식을 엘리야와 나누었고 그 보답으로 그녀의 생명과 그 아들의 생명은 보존되었습니다. 시련과 빈곤의 때에 자기보다 더 가난한 사람들에게 동정과 도움을 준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큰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. 하나님의 능력은 지금도 엘리야의 시대보다 적지 않으십니다. 이 여인이 하나님의 선지자에게 보여준 대접은 훌륭하였고 그녀의 믿음과 관대함은 놀라운 보상을 받았습니다. 여호와께서는 엘리야로 하신 말씀같이 통의 가루가 다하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였습니다. 남을 도와줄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도와주십니다.